안녕하세요. 부룩이 TV 부룩입니다. 2년 전 카드값을 연체했습니다. 해외 출장으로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. 이후 신용관리에 전념했습니다. 신규 대출, 카드론, 할부, 서비스 등 신용에 나쁘다는 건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신용등급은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. 하지만 은행 대출은 되지 않았습니다. 내부 등급이 낮게 나온다 합니다. 연체 기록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단기 연체 기록은 3년 후 삭제된다고 합니다. 1년 남았습니다. 은행 대출이 되지 않아 이금융권 대출을 받았습니다. 가능하면 대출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일이 생겼습니다. 대출을 받으니 신용점수가 100점 가까이 하락합니다. 은행보다 이금융권 대출 시 신용점수가 더 떨어진다고 합니다. 연체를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연체를 하면 신용등급이 떨어집니다. 떨어진 등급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회복됩니다. 신용도는 조금씩 회복되어도 연체 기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90일 미만의 경우 3년, 90일 이상의 경우 5년간 남습니다. 그 기록이 문제가 됩니다. 신용등급이 회복되어도 연체 기록 때문에 대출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은행 대출이 그렇습니다. 그런 순간에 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이금융권 대출을 사용합니다. 은행보다 이금융권 대출 시 신용등급이 더 하락합니다. 하나가 넘어지면 계속해서 넘어지는 도미노처럼 계속해서 안 좋은 상황으로 몰릴 수 있습니다. 연체로 인해 안 좋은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. 연체로 인해 은행 대출이 안 됩니다. 은행 대출이 안 돼 이금융권 대출을 사용합니다. 이금융권 대출 사용으로 신용등급이 떨어집니다. 함정에 빠진 기분입니다. 잘못하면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. 연체, 대출, 그 이유를 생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지금까지 부룩이었고요. 연체는 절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